마태복음 이십 장 이 절 συμφωνήσας δὲ μετὰ τῶν ἐργατῶν ἐκ δηναρίου τὴν ἡμέραν ἀπέστειλεν αὐτοὺς εἰς τὸν ἀμπέλωνα αὐτοῦ. 그리고 동의한 후에 일꾼들과 한 데나리온을 하루에 그가 보냈다. 그들을 그의 포도원 속으로. 먼저 본문에서 본동사는 ἀπέστειλεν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분사가 나와 있습니다. συμφωνήσας. σὺν 그리고 φωνή가 합쳐진 말인데 συν은 together 그리고 φωνή는 목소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함께 낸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동의하다라는 의미까지 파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정과거 형태로 쓰였습니다. 여기에서는 부사적 용법 그리고 시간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그래서 부정과거이기 때문에 뭐뭐한 후에 after, 동의한 후에 그 일꾼들과 함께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 그 당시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의 양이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으로부터 ἐκ는 out of입니다. 이것은 genitive of price, 가격의 경우 속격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앞에 ἐκ라는 전치사를 아예 써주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으로부터 동의를 하고, 그런데 그것은 τὴν ἡμέραν, 대격이 쓰였는데 대격은 시간의 extent, 시간의 길이를 말합니다. 하루에 한 데나리온. 그리고는 그가 보냈다. ἀπέστειλεν은 ἀποστέλλω가 현재형입니다. 보내다. 보냈다. 부정과거가 쓰였고 그들을, 일꾼들을 그의 포도원 속으로 보냈다.